안녕하세요. 관동국제고등학교 2학년 다나카 사야입니다. 오늘은 제가 2년 전에 갔던 한국 여행에서 느낀 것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초등학생 때부터 언니의 영향으로 K-팝을 좋아했습니다. 그래서 한국에 간다고 들었을 때는 아주 설렜습니다. 여행은 2박 3일이라는 짧은 기간이었지만 한국에 대한 저의 생각을 크게 바꾸게 됐습니다. 한국에 가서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바로 그 유명한 과자의 이름이기도 하는 저입니다. 원래 한국에는 정이 많다고 들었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느낌인지 몰랐습니다. 하지만 한국에 도착한 날에 바로 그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저는 어머니와 언니와 함께 명동에 가서 가게를 들어보고 있었습니다. 어느 화장품 가게에 들어갔더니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이 광고를 하고 있는 화장품을 팔고 있었습니다. 제가 그거를 보고 있으니까 가게 점원이 그 아이돌을 좋아해요? 하고 물어봐 주었습니다. 하지만 그때는 아직 한국어를 거의 못해서 저는 네 라고만 대답하고 가게 밖으로 나와 엄마와 언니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잠시 후에 쇼핑을 마친 엄마가 나와서 서비스로 받았다고 제가 보고 있던 그 아이돌 팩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거를 받아서 저는 놀랐습니다. 왜냐면 그때 가게가 아주 복잡해서 바빴을 텐데 점원이 그 짧은 대화를 기억해줬기 때문입니다. 아주 기뻤고 다음에 한국에 올 때도 꼭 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이 밖에도 저녁을 먹으려고 했던 가게를 찾지 못해 헤매고 있을 때에 근처에 있던 아저씨 두 사람이 친절하게 길을 가르쳐 주었습니다. 두 사람은 20분이나 걸리는데도 불구하고 일부러 같이 길을 걸어 안내를 해줘서 저는 아주 감동을 했습니다. 하지만 그런 한국 사람의 정에 당황한 적도 있었습니다. 그것은 우리가 치마저고리를 빌린 가게에서 있었던 일이었습니다. 그 가게는 아주머니가 혼자 하는 곳으로 많은 치마저고리가 놓여 있었습니다. 그 중에서 우리가 고르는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아주머니가 당신은 이거하고 이거를 입으라고 모두 결정을 내려버렸습니다.
치마저고리를 처음 입는 우리보다 아주머니가 당연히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모두 잘 어울리는 것을 입을 수 있었지만 그때에는 좀 당황했습니다. 하지만 동시에 한국 사람의 정의 깊이를 느끼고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. 그런 일들이 있었던 후 한국의 거리를 들어보니까 많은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. 편의점에 들어가면 1+1의 그릇이, 고깃집에 가면 무료로 많이 나오는 반찬 등 한국 사람한테는 낯익은 광경일 수도 있지만 저에게는 특별하게 느꼈습니다. 이 여행을 통해서 저는 좀 많은 사람들로 넘치는 한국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를 위해서도 더더욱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